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도선풍수 제삼십사 대 전수자 박민찬입니다. 풍수직언 시간입니다. 오늘 강의 주제는 인간의 운명은 어떻게 결정되는가입니다. 우리 사람들이 태어나면 운명이 모두가 다 각자 결정이 되는데요. 이런 과정을 말씀드리는 시간입니다. 저는 이 주제를 오늘 정해서, 정하면서 상당히 흥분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자연에 의해서 우리 인간의 운명이 결정된다라는 걸 밝혀냈는데요. 그렇다 보면 전 세계인이 똑같은 영향이다라는 거죠. 부모 자식 간에 기가 통하는 것도 똑같은 것이고 자연을 활용해서 인간의 운명이 결정되는 것도 다 똑같습니다. 다만 자연 활용법을 몰라서 우리 인간이 행복하게 태어나게 할 수 있는데 이게 사실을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삼십오 년간 연구를 했고 또 천년부터 내려온 도선풍수 원리를 전수받았음으로써 이 사실을 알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 시간이 너무너무 어, 말씀드리는 이 순간이 행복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언제 어느 때 이런 말이 전해오고 있었죠. 인간, 어, 인간은 만물의 영장이라고 했습니다. 그걸 누가 어느 때 했는지 제가 알 길은 없습니다만은 정말 이 말은 대단히 함축되어서 중요한 말입니다. 제가 볼 적에는 정말 이분이 자연의 이치를 알고 얘기를 했는지 아니면 인간은 어, 어느 보다도 무엇보다도 두뇌가 좋고 또 만물을 활용할 수 있는 인간임으로써 만물의 영장이라고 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둘 중에 하나겠죠. 어쨌거나 인간은 만물의 영장이라는 것은 아주 참, 음, 중요한 얘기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한 사람 한 사람씩 태어난다는 것은, 세상에 태어난다는 것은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어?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여러분들이 하나님이거든요. 또 부처님이거든요. 하나님은 무엇을 주장을 했느냐면 자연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은 내가 다 행복하게 할 수 있다. 여러분들의 어려움을, 가난을, 고통을, 슬픔을 다 잠재우고 모두가 행복하게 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나에게 맡겨라 그러셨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은 뭐냐면 자연에 그것이 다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라는 얘기입니다. 자연에 의해서 우리가 태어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모두가 하나님이고 모두가 부처님입니다. 부처님은 석가모니 부처님 뭐라고 그랬어요? 천상천하 유아 독존이라고 그랬죠. 그 말을 이 풍수를 통해서 확인해 보니까 자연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최고라는 것이 자연에서 있었다는 얘기죠. 개인에게도 최고가 있고 분야별로 최고가 있고 모든 것이 최고가 있는 것은 바로 자연을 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부처님의 말씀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 태어나는 것은 모두가 하나님이고 부처님이다. 여러분들이 그러하신 위대하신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인간이 세상에 태어나는 것은 하나의 역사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런 역사적인 일을 여러분들의 운명을, 인간의 운명이 결정되는 과정을 또 밝혔다는 것도 역사적인 일이겠죠. 제가 보니까요, 인간은 태어나면 누구나 다 자연을 활용할 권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자연 속에 행복이 다 있었는데, 인간이 추구하고, 추구하고 원하는 것이 다 있었는데 다만 이 자연 활용법을 몰랐기 때문에 우리는 현재 칠십칠억이라고 그러죠. 세계 인구가 일부 빼놓고는 모두가 불행하다고 합니다. 제가 볼 적에는 약 삼, 사 퍼센트를 제외해놓고는 다 불행합니다. 그것은 뭐냐? 자연 활용법을 모르니까, 자연에 있는 행복을 활용할 줄 모르니까 우리가 운명이 험하게 태어났다, 불행하게 태어났다, 고통스럽게 태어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자연 활용법을 몰라서 우리는 행복보다 불행한 사람이 더 많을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 제 연구 결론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으로부터 우리 인간의 운명이 어떻게 결정되는가를 하나하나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우리 인간이 살았을 때는 정신과 육체가 단일체로 통일되어 있죠. 그렇게 되면 이제 사망에서는 어떻습니까? 사망하게 되면 정신과 육체가 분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육체를 떠나간 정신은 영혼이 되는 것이고, 이 정신이 떠나간 이 육체는 하나의 물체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망하면 정신과 육체가 분리되는 것은 맞다. 이 살아있을 때는 정신과 육체가 단체로 통일됐기 때문에 우리가 모든 행동을 할 수 있고 만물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분리가 되는데 바로 이 정신은 영혼이 되는 것이다. 사망과 동시에 영혼이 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요. 자, 우리가 밥을 하려면, 밥을 하려면 쌀이 밥이 되죠. 이와 같이 쌀이었을 때는 쌀이라고 그러고 이 쌀이 밥이 됐을 때는 밥이라고 합니다. 이와 같이 이 살아있을 때의 정신은 사망하면서 영혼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영혼이라는 또 의미가 또 있습니다. 그런데 어쨌거나 그래서 이 영혼은 살아있을 때의 정신, 생각이었기 때문에 육체는 사망했지만 영혼은 살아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이 영혼의 세계가 또 있습니다. 이것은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요. 어쨌든 이와 같이 우리의 이 정신은 영혼이 된다. 그러면 이 육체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자, 매장이나 이제 화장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매장을 어디다 합니까? 땅속에 하지요. 그러면 땅속에는 각 지질이라는 게 있죠. 지질. 그러면 이 지질이 몇 가지나 되는가 한번 우리가 살펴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땅속의 지질은 여섯 가지입니다. 풍수 용어로는 온혈, 건혈, 냉혈, 화혈, 습혈, 수혈 이렇게 여섯 가지 지질이 있는 거 맞죠? 그러면 이 지질 속에 이제 사람을, 육체를, 사망한 육체를 매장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매장하게 되면 이 여섯 가지 지질 중에는 온혈이라는 것이 있어요. 안온하고 따뜻한 곳. 그렇잖아요. 땅속에 안온하고 따뜻한 곳이 분명히 있죠. 이런 곳에 부모 조상의 시신을 매장하면은 이 땅속이 안온하고 따뜻하기 때문에 매장되어 있는 그 육신이 안온하고 따뜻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 육신에서는 따뜻한 기를 발산하겠죠. 우리가 살아있을 때도 마찬가지죠. 추우면은 냉기, 더우면 화기, 습하면 습기, 똑같은 거 아닙니까? 이 지질에 따라서 매장되어 있는 이 육신이, 물체가 기를 발산하는 거다 이거죠. 그 기가 직계 자손과 통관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온혈은 안온한 기를 발산해서 자손에게 편안한 안온하고 따뜻한 기를 주기 때문에 자손에게 안온하고 따뜻한 그 영향을 받아서 편안하게 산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조상이 따뜻하게 모셔진 만큼 자손들에게 따뜻한 기를 주기 때문에 자손들이 따뜻하게 산다, 편안하게 산다. 그러면 이것을 편안하게 산다는 건 뭐예요? 운명, 편안한 운명이 된다 이거죠. 그 좋은 운을 많이 갖게 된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매장되어 있는 이 유해가 그러한 자손들에게 영향을 준다는 것이 과학적으로 증명이 됐죠. 지금부터 천구백구십사 년, 이제 이십사 년 됐습니다. 제가 에스비에스 그것이 알고 싶다에 논문을 보내가지고 당시에 정자 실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부모와 자식은 기가 통한다는 것이 과학적으로 증명이 된 거죠. 이를테면 남자 다섯 명에게, 다섯 사람에게 정자를 채취해가지고 사람은 서울에 놓고 이 정자 다섯 개는 대전쯤 약 한 이백 킬로미터 되겠죠. 이렇게 놓고 사람을 다섯 사람을 드문드문 앉혀놓고 다섯 사람 중에 한 사람을, 그러니까 이 정자 있는 곳에다가 다섯 사람을 정신통일을 시킨 상태에서 한 사람에게 몰래 가가지고 탁 놀래게 했습니다. 놀래게 하게 되니까 그쪽에 신경 쓰고 있다가 놀래게 하니까 깜짝 놀랬죠. 놀라는 순간에 정자 다섯 개 중에 하나가, 대전에 있는 정자 다섯 개 중에 하나가 동시에 움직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확인해 보니까 놀란 사람의 정자였습니다. 그러니까 부모와 자식은, 정자는, 어, 정자가 남자를 만나서 이제, 어, 우리 사람이 탄-, 탄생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정자는 나를 분리시킨 것 뿐이지 내 한 물체거든요. 그러니까 이 기가 통한다는 것이 과학적으로 증명이 됐습니다. 그래서 부모와 자식은 기가 통한다는 것을 입증을 한 겁니다. 그래서 역사, 풍수 역사 최초로 제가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이 정자 실험을 통해서 이 부모와 자식은 기가 통한다. 그러니까 조상의 매장되어 있는 그 유해가 자손들에게 영향을 준다. 그러니까 길과 흉이 영향을 준다. 자, 온혈은 길지지만 나머지 냉기, 화기, 습기, 건기, 물기 이런 것은 어떻습니까?
흉기를 발산하는 거거든요. 그 흉기를 발산해서 자손들에게 주면 흉기만큼 자손들이 어렵게 사는 거죠. 고통스럽게 된다. 고통스럽게 된다는 것은 불편, 사는 것이 불편하다. 어? 슬프게도 되고, 어? 여러 가지 아주, 어, 고통스러운 자손들의 운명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매장에는 길과 흉이 상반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매장은 좋은 길지가 아니면 화장을 하는 것이 좋겠다. 좋다. 왜냐? 길과 흉이 상반되니까. 중요한 것은 뭐냐? 이 매장을 하게 되면은요, 이 길지라는 것이 이게 많지 않습니다. 지금은요, 제가 이 다섯 가지 지질만 말했는데요. 여섯 가지 지질만 말했는데요. 이 지질 외에 이 풍수는 형상과 기를 활용하는 거예요. 형상과 기. 그러면 좌청룡 우백호도 형상을 말하는 거고, 부자 되는 형상도 형상이고, 이런 모든 산을 보는 거, 무슨 산이 어떻게 어떻게 생겼다라는 그런 형상을 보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형상과 자연에서 발산하는 기를 활용해서 인간의 운명이 결정되는 거거든요. 풍수지리가. 그러니까 지질뿐만 아니라 이렇게 형상에 의해서, 그러니까 흉지의 형상이 있고 길지의 형상이 있단 말입니다. 그럼 쉽게 얘기해서 몇 자리의 길지 하나를 정하려면 약 삼십여 가지를 봐야 돼요. 그래야 길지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좋은 길지가 아니면 차라리 화장하는 게 좋겠다는 겁니다. 왜냐? 화장하게 되면 이 시신을 바로 불에 태우니까 재가 되잖아요. 이 재에서는 기를 발산 안 하거든요. 팔백 도 이상 태우면 디엔에이가 없답니다. 이게 과학적으로 증명이 됐어요. 그래서 해와 득이 없대요. 그러니까 자손에게 기가 통하지가, 기가 없으니까 아무런 영향이 없는 거죠, 자손들이. 그러니까, 어, 화장은 무해무득이다. 좋은 영향도 나쁜 영향도 주지 않기 때문에 무해무득이다. 그러면 흉지에 쓸 바에는 차라리 이렇게 화장하는 것이 좋다라는 결론이 되겠죠. 그래서 제가 보니까 우리나라에 매장된 이천만 기라고 그래요. 이천만 기 중에 구십구 퍼센트는 다 흉지라고 봅니다. 흉지. 그러니까 우리는 예로부터 조상의 몇 자리가 좋으면 자손이 잘 되고 몇 자리가 안 좋으면 자손이 안 된다고 했, 했는데, 그런 말은 전해왔는데 실제로 이런 원리를 모르니까 우리는 무턱대고 매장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이것을 보니까 오히려 매장을 잘못할 바에는, 길지가 아닐 바에는 화장이 좋다라는 결론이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풍수가지만 화장을 주장하는데요. 우리나라 매장된 구십, 어, 된 묘지 구십구 퍼센트가 다 흉지라는 거 아닙니까? 그 증거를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상위 몇 퍼센트라고 여러분 보십니까? 상위 몇 퍼센트라고 알려지고 있죠? 일 퍼센트라고 그러죠. 그것이 바로 흉지라는, 구십구 퍼센트가 흉지라는 증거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조상으로부터 덕을 받겠다, 어? 그거 하면서 좋은 길지를 찾고 나섰지만 실지는 길지가 아니었던 것이 거의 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매장 문화라는 것은 우리 개인에게, 사회에, 나라에 아주 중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왜 그러냐? 인생이 한번 태어나면서 태어나는데요. 자, 제가 태어나면 이 운명이 결정이 됩니다. 팔십 퍼센트가. 그러면 이 길지에 매장된 조상의 자손들은 좋은 운명으로 태어나지만 흉지에 매장된 자손들은 흉기를 받고 태어나기 때문에 운명이 불행한 운명이 되는 것입니다. 흉기만큼 불행한 운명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매장보다는 이 화장을 선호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이 장묘 문화는 예로부터 좋은 말은 많이 있지만 실질적으로 정말 이 구체적으로 이 매장에 대한 그런 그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매장을 지금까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풍수가지만 우리 국민이 이 평균 일 년에 이십오만 명이 사망인데요. 구십구 퍼센트가 화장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벌써 삼십 년 전부터 이런 주장을 했던 것입니다. 자, 인간이 태어나면서, 우리 인생이 태어나면서 내 의지와 관계없이 내 운명이 팔십 퍼센트 결정된다면 좋은 운명으로 태어난 사람들이야 좋겠죠. 그러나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구십구 퍼센트 다 불행한 운명으로, 운명으로 내 의지와 관계없이 태어났다는 것은 억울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살아가는 모습이 고통스럽고 여러 가지 정말, 어, 삶이 고달픕니다. 그래, 이 장묘 문화가, 매장 문화가 우리가 내려, 지금은 이제 거의 팔십오 퍼센트가 이제 화장을 하는 건 천만다행입니다. 제가 처음에 이런 장묘 문화를 화장 문화를 해야 된다라고 말했을 적에 그때만 해도요 이십 퍼센트였습니다. 화장이. 지금은 팔십오 퍼센트니까 대단히 아주 좋은 현상이죠.
이 문제도 저는 풍수가로서 그렇게 주장을 했는데, 이 장묘 문화가 화장 문화로 확산된 것은 에스케이 최종현 회장님이 돌아가시면서 나를 화장을 해달라, 나를 화장을 해라 라고 유언해서 그, 그 정말 갑부가 그런, 어, 그런 분들이, 그런 분이 화장을 권하는 바람에 그게 화제가 돼서 그때부터 이 화장 문화가 확산됐거든요. 누가 어떻게 됐든 간에 어쨌든 지금 팔십오 퍼센트 그 화장 문화에 정말 그 결정적인 그 영향을 준 것은 바로 최종현 돌아가신 회장님이 영향이었다 하는 거. 저는 저 그래서 참 존경스럽습니다. 사실은 제가 그 회장님 돌아가셨을 적에요, 그 조상 묘 밑에 명당이 있었습니다. 사실은 거기다 권했습니다. 왜냐, 거기다 묘를 쓰면 에스케이가 그때 당시로부터 열 배 이상 발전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제 말을 안 듣고 하다 보니까 지금 여러 가지로 많이 고통을 겪고 있는데요. 어쨌든 우리나라로 봐서는 기업은 뭐 큰 발전을 못했지만, 못하게 되고 앞으로 자손들이 어렵게도 되겠지만, 나라로 봐서는 장묘 문화가 화장 문화가 확산돼서 최근 그런 쪽으로는 또 최종현 회장님이 상당히 장묘 문화에 큰 획을 그으신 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인간의 운명이 결정되는 과정이, 예, 예, 내가 사망 당시에 그 육신을 어떻게 처리하느냐에 따라서 결정된다는 사실이 이제 증명이 됐고, 지금은 우리 역사적으로도, 어, 이것이 다 밝혀지고 있습니다. 좋은 곳에 묘지를 쓴 자손들은 자손이 잘 됐고, 그렇다면 자, 이제 우리는 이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무조건 다 화장하려는 건 아닙니다. 좋은 길지가 있으면 모셔도 좋다라는 것이죠. 운명이 결정되는 것은 이와 같이 개인의 운명 팔십 퍼센트가 결정이 됩니다. 그런데 이 운명은 개인의 운명도 있지만 또 공동체 운명도 있지 않습니까? 그 공동체 운명은 바로 양택입니다. 양택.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음택을 말하는 거예요. 음기에 의해서 개인의 운명이 결정된다. 그러면 이 공동체 운명은 양택, 양기에 의해서 결정된다. 그 왜 그러냐면은요, 이 양택이라는 것은 사람이 가정은 그, 그 집의 양택의 영향이고, 기업은 그 씨이오의 본사, 또 기업 터, 여기에 영향이고, 또 나라에는 청와대죠. 청와대의 양택이 좋아야 나라의 운명이 좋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양택 말씀은 또 다음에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요.
이와 같이 우리나라는 예로부터 풍수지리를 신봉하면서 풍수지리가 중요하다라고 믿고 있으면서 현재까지 국민이 음으로 양으로 팔십 퍼센트 이상 풍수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 풍수를 지금까지 완전히 밝혀내지 못했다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다 풍수학자의 책임이죠. 지금 나라가 이렇게 어렵고 불행하게 되고 나라가 정말 위기에 처했다라고 지금 걱정들 하고 있습니다. 이거 역시 바로 풍수지리학의 영향인 것입니다. 양택 그리고 형상의 영향으로 인해서 이미 이렇게 된다라는 것을 제가 십오 년 전부터 밝혀왔죠. 그런데 이것을 듣질 않으니까, 제 얘기를 듣질 않으니까 이, 이 나라가 점점 점점 더 어려운 길로, 불행한 길로 지금 빠져들고 있습니다. 이 말을 듣지 않으면 우리나라는 정말 정말 어려워집니다. 얼마큼 어려워지는가? 상상을 초월할 만큼 어려워집니다. 왜냐? 국운이 깨졌기 때문이죠. 누구나 개인이나 기업이나 나라나 다 그 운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운이 깨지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운이 십오 년 전에 깨졌어요. 국운이 깨져서 나라는 절대로 안 된다. 노력 십 퍼센트인데요. 국운은 구십 퍼센트고, 그러니까 국운이 깨지지 않고 무해무득만 해도 우리가 십 퍼센트의 노력으로 우리나라를 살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구십 퍼센트의 운이 깨지니까 십 퍼센트의 노력으로 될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이와 같이 인간의 운명, 흥망성쇠, 길흉화복을 연구한 사람으로서 이런 것을 말씀드리게 되니 감개무량하지만 또 어떻게 보면 세상에 우리나라의 흥망성쇠, 여러분의 어, 행복과 불행, 또 기업도 마찬가지고요. 모든 것이 아, 이게 풍수지리학자의 책임이라구나 하는 것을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누가 뭐라고 하든 제 사실을 있는 대로 지금까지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그런데 이 자연을 활용하는 방법은 자연은 거짓말을 하지 않기 때문에 본대로 얘기하면, 알고 있는 대로 그 원리를 사실대로 얘기하면 틀리는 바가 없습니다. 정확히 맞게 되어 있습니다. 예로부터도 이 풍수학으로 예언한 사실이 지금 정확히 맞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인간 운명이 어떻게 결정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음에 천당과 지옥, 극락이라는 게 있죠. 우리 사람은 살아서, 어, 이제 사후에는 천당, 극락세계 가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제가 거길 가는 방법도 알아냈어요. 그것도 과학적으로 밝혀냈습니다. 다음에 또 이런 것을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요. 결론은 뭐냐? 우리 살아서도 중요합니다. 인생을 어떻게 사느냐, 인간이 어떤 행하가, 행하고 어떻게, 어, 보람있게 즐겁게 사느냐도 중요하지만 이것을 보게 되면 사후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사후는 내 자손에게 영향을 주지만 또 내 정신, 영혼에게 영향이 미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우리 저 이제부터 이십일 세기 이제부터는 바로 풍수학이 새로운 창조적인 삶이다. 우리 삶은 모두가 다 자연에 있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